안녕하세요 트리거입니다. 원래 트리거 홈트는 트리거진 바디프로필 8기 촬영 전까지 3주차까지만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4주차도 찍어달라는 요청도 많았고 제가 상타를 하고 영상을 찍지 않다 보니 관리가 안돼서 다시 지방이 끼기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다시 커팅하고 유지하는 모습으로 동기부여 팍팍 해드릴 예정이니 우리 함께 살도 빼고 유지하는 방법으로 트리거 홈트 평생 같이 보아요. 또 운동만큼 중요한 식단은 이 영상 참고. 프로그램 관련 댓글을 보면 이렇게 네 가지가 가장 많아. 오늘은 위의 의견을 반영하여 1번 루틴은 무릎을 최대한 안 쓰고 쉽게. 2번 루틴은 극딜 루틴으로 준비하였습니다. 만약 초보자라면 자신의 체력에 맞게 1번 루틴을 한 번에서 두번 진행해 주시고 상급자는 1번 루틴을 웜업으로 진행하고 바로 2번 루틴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엉덩이와 아랫배를 조여서 최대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으로 정렬해 줍니다. 일직선. 발 뒤꿈치가 어깨 넓이보다 넓게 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무릎보다는 고관절 위주로 구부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 무릎은 최대한 적게 쓰고 고관절 위주. 뭐 고관절 위주로 하게 되면 엉덩이와 햄스트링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백라인, 뒷라인 잡는 데 좋겠죠. 그리고 허리, 허리는 최대한 펴줘야 됩니다. 자, 이 상태 에서 자세가 안 나면 오 어쩔 수 없어요. 엉덩이를 조금 낮춰주시고, 그죠 가슴을 쫙 펴주시고, 그죠 이렇게 해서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게, 허리가 구부러지면 다음날 허리 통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약 유연성이 안 돼서 바닥에 달려가면 자꾸 허리가 구부러진다면, 뭐, 허리가 구부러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가볼게요. 다시 바닥 터치하고, 그 상태에서, 오케이. 다시 터치해서 무릎하고 팔꿈치 살짝 터치하고 내려와 주시면 돼요. 터치하고 내려와 주시고, 한 발로 쓰는 거죠. 자. 이렇게. 터치하고, 뻗어주고, 터치하고, 만세! 사이드 플랭크 자세에서 정리를 맞춰주시고, 팔! 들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하고 무릎 터치! 하고, 팔은 뻗어주면서, 원위치! 터치! 원위치! 간단하죠? 자, 푸시업 자세에서 대각선으로 팔과 다리를 들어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꿈치와 무릎을 터치. 오케이 다시 뻗어주시고 터치. 뻗어주시고 자 터치. 자 이때 몸을 살짝 이쪽으로 이렇게 기울어 주셔야 균형잡기가 편해지십니다이 상태에서 처음 있던 푸쉬업 자세를 유지하려고 하면 균형잡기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로 기울어진 상태로 해주시면 훨씬 쉬워요. 자 볼게요 다시 터치하고 뻗어주고 자 반대쪽도 가볼까요? 그렇죠 이 상태에서 그렇 터치하고 뻗어주고 터치하고 뻗어주고 터치하고 뻗어주고 런지 트위스트 자 앞발이 나가고 자 이때 앞발을 충분히 나가서 앞 무릎과 뒷 무릎이 90도를 이루어 주셔야 무릎 통증이 없어요 조금 나서 무릎이 앞쪽으로 나가게 되면 무릎에 통증이 있기 때문에 항상 앞뒤 무릎 90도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게 되면 무릎 통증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정강이를 지면하고 90도 이렇게 유지한 상태에서 몸을 돌려 주세요. 오케이. 이때 시선까지 완전히 돌려서 90도까지 딱 돌려 주시고 원위치. 자, 올라올게요. 이때도 항상 올라올 때 여기로 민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엉덩이로 엉덩이로 몸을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세요. 이렇게 그래야 무릎 통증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보여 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90도 앞뒤 무릎 90도 상태에서 양 다리에 똑같이 체중을 배분한다고 생각하시고 엉덩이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뒤로 빠져 주시고 이렇게 자. 아이 <목소리로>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 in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vision. Cause you hold the power as long as you're dreading. Are you just gonna take ha! Don't tell me that. gonna take that. You fucking fight Stop what you Stop what you're making. you I don't wanna hear it anymore. I don't wanna hear it anymore. All these fucking 하나, 둘, 하나, 셋, 넷, 서 다섯. 여 나. Yeah.

촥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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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啊。Uh.